블로그가 좋다고 하니까 하고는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싶으시죠? 이 영상을 한 번만 보시면 블로그로도 충분히 매출 일으키실 수 있으실 겁니다. 헬스장, PT샵 마케팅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면서 지인분이 일하시는 센터에 적용해보니 생각보다 효과가 빠르게 나왔고 제가 적용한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어렵다면 정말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 번만 이해한다면 정말 좋은 마케팅 도구입니다. 돈도 안 들고 시간도 그렇게 오래 들지 않으니까요. 블로그 마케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고객이 어떤 마음으로 검색할까 한번 생각해보면 됩니다. 와, 진짜 뻔한 소리죠. 근데 대부분 생산자 입장이 되면 이 뻔한 걸 못 지킵니다. 예를 들어 A동에 거주 중인 사람이 PT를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이 사는 동네에 있는 PT샵이나 센터에 등록하기 위해 검색을 하겠죠. 그렇게 A동 PT 키워드로 검색을 하고 쭉 살펴보던 중 A동 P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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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글을 발견하겠죠. 그래서 여기 글을 읽으면서 이곳을 등록할지 말지 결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자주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정작 궁금한 PT하는 모습이나 시설이나 사진 등은 없고 생뚱맞게 배추의 효능, 삼계탕의 효능 같은 영양 정보 글 혹은 뭐 운동 글이 있는 거죠. 검색한 사람은 분명 A동 PT라고 검색을 했습니다. A동 근처에 괜찮은 PT샵이나 PT 잘하는 센터를 찾고 싶은데 라는 마음으로 검색을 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A동 목욕 이라고 검색을 했는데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온천수의 효능, 온천의 효능 이러면서 센터 사진이나 뭐 관련 글은 또 없는 거예요. 반대로 들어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원하는 정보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몇 초 쓱 보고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고객들이 블로그를 보고 문의를 줄 수 있을까요? PT샵이라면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 어떻게 운동을 가르치고 관리를 도와주는지, 시설은 어떤지, 이용 시간은 어떤지 소비자의 입장에서 필요한 정보를 주면 됩니다. 일반적인 퍼블릭 센터와 헬스장도 마찬가지입니다. A동 헬스라고 검색을 했다면 검색한 사람은 분명 이런 생각으로 검색을 했겠죠. 헬스장 어디가 좋지? 여기 뭐 우리 집이랑 가깝나? 주차장은 있나? 운영시간은 어떻게 되나? 뭐 이런 의도로 검색을 한 거겠죠. 그러니까 헬스장의 시설, 이용시간, 위치, 주차 가능 유무, 등록 비용과 함께 우리 센터만의 특별한 점을 어필해서 글을 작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든지 하시면 구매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런데 이미 이렇게 작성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상 이게 기본에 가까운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아직도 많은 센터들이나 PT샵에서 위에서 말한 안 좋은 예시대로 글을 많이 작성하고 있습니다. 급한 마음에 일단 올려야지라는 마음으로 그럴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매출 향상을 위한 블로그 글이라면 센터에 관련된 글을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게 소비자가 원하는 정보니까요. 그런데 센터 소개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런 글들은 확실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센터에서 나오는 콘텐츠들을 활용하는 게 좋겠죠. 뻔한 수업조차도 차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업을 회차별로 혹은 주차별로 작성하는 겁니다. 매 수업을 시리즈물로 작성한다면 그 자체로 차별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A동 PT라고 검색한 사람이 A동 PT 7회차 후기라는 글을 보고 궁금해서 들어왔다가 이전 회차도 있고 다음 회차도 있으니까 어떻게 변화됐는지 궁금해서 다음 회차나 마지막 회차도 살펴보겠죠.
그 뜻은 내 블로그에 오래 머문다는 얘기고 그만큼 상위에 노출될 가능성도 크다는 거죠. 무엇보다 결과물이 좋다면 당장이라도 센터에 등록하고 싶어질 겁니다. 물론 이렇게 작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하겠죠. 첫 번째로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회원님께 촬영 양해를 구해야 하고, 세 번째는 회원님 또한 변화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을 사진으로 저장해 놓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가능한 방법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블로그 마케팅은 사실 기술적인 것들도 중요하지만 결국 꾸준함이 동반되어야 하는 마케팅 도구입니다. 블로그 마케팅만 가지고도 알려드릴 것이 많지만 너무 상세하기도 하고 방대한 내용이 될 것 같아 어떤 글을 작성해야 좋을지 또 어떤 글을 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만 알려드려봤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키워드와 관련 없는 글은 작성하지 마라. A동 PT 이렇게 글을 작성하시면서 음식의 효능이라든지 감기에 좋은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는 쓰시면 안 됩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정보를 작성하자. A동 PT라고 검색을 했다면 수업 방식이나 내용, 그리고 시설은 어떤지, 어떻게 알려드리는지 작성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회차별 변화 과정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차별화 요소가 됩니다. 만약 소비자가 A동 PT 7회차라는 글을 봤다면 1회차 때는 어땠지? 마지막 회차는 어떨까 하면서 블로그를 더 둘러보고 블로그를 오래 본 고객은 결제할 확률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다음번에는 블로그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키워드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